안녕하세요. 네이버 지식인의 조강 백선생입니다. 오늘 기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와 함께 행복한 날을 만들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장이 편하면 행복한 날이 되는 거잖아요. 자, 오늘 변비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변비, 대한민국 사람 중에 두 사람의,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은 변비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말을 처음 잘 몰랐었어요. 도대체 변비가 뭔데 저렇게 고통들을 하나. 그런데요, 제가 삼 년 전에 크게 손을 다쳤었잖아요. 그때 병원에 입원해 있었는데, 와, 지독한 변비가 오더라고요. 삼 일 동안 변을 못 누니까요. 저는 손이 아픈 거는 잊어버리게 되더라고요. 도대체 이 변을 어떻게 해야 되나. 진짜 시쳇말로 환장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변비 환자분들의 아픔을 이해를 하겠다니까요. 자, 변비 정말 지독합니다. 그런데 자, 변비가 왜 생기는지를 몰라요. 사람들이 변비가 왜 생기는지 모르니까 어떻게 해요? 약! 모르지, 약이에요. 요즘 광고 많이 나오잖아요. 변비약. 그런데 그 변비약 먹으면 변비가 개선이 돼요? 안 되죠. 점점 점점 변비라는 깊은 수렁으로 빠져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왜? 변비는요, 장 속에 살고 있는 유익균들이 정상적으로 일을 하지 않아 좋은 변을 만들지 못해서 생기는 증상입니다. 그런데 약을 먹으면 어떻게 돼요? 장내 유익균이 점점 더 일을 안 하게 되죠. 스트라이크를 일으키는 겁니다. 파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변비가 나을 수가 없는 거죠. 변비가 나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든지 장내 유익균을 달래고 얼르고 달래서 걔네가 일을 잘 하도록 해야 하는 것이죠. 실제 건강한 변 있잖아요. 황금 구렁이 변. 그 변을 조사를 해봤더니요, 반 이상이 미생물 세균들 덩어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반 중에서도 반은 물이고요. 그 나머지만 음식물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실제 우리가 음식을 먹어서 변이 된다 생각하는 거는 전체 변 중에 사분의 일밖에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전체 변의 이분의 일이 미생물 세균들 덩어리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좋은 변을 보려면 미생물 세균들이, 유익균들이 정상적으로 일을 하게 해줘야 하는 것이죠.
그래야 변비가 해소되는 겁니다. 약 먹어서 변비 해소되는 거 아니에요. 자, 장내 유익균들이 일을 하려면 그들의 먹이를 줘야 되는데요. 그 먹이가 뭐예요? 저분자 섬유소. 저분자 섬유소 조강식품이죠. 현미 껍질을 고온 증숙해서 만든 것이 조강식품의 대표적인 것이고요. 집에서 나물을 삶아서 먹는다거나 과일을 익혀서 먹으면 저분자 섬유소를 먹을 수 있어요. 자, 현미밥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현미밥은 현미 껍질이 너무 단단하기 때문에요. 일반적으로 밥솥에 밥을 하는 수준 가지고는 부드러운 섬유소로 만들지 못해요. 그래서 의외로 현미밥이 변비 해소에 안 좋을 수도 있어요. 물론 십 년, 이십 년 먹으면 뭐 좋아지겠죠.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러면 빠른 시간 내에 변비가 좋아지려고 하면 현미 껍질을 고온 증숙해서 저분자 섬유소로 먹-, 만든 것을 드시면 돼요. 이것을 매일 식사와 별도로 꾸준히 드셔주시면 정말 빠른 시간 내에 변비가 해소되더라고요. 며칠 전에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어떤 분이, 여성분께서 자기 지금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황금 구렁이 변을 봤다는 거예요. 자기가 이십일 일 만에 현미껍질 이십일 일 딱 됐다는 거예요. 이십일 일 됐는데 오늘 드디어 황금 구렁이 변을 봤다고 감사 전화가 왔어요. 자, 황금 구렁이 변을 보면 사람 기분이 엄청 좋아진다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자, 변은 곧 행복입니다. 건강한 변은 행복의 필수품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장 속에 살고 있는 유익균들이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뭐를 준다? 조강식품을 준다. 오늘은 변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했습니다. 감사합니다.